영주 체리 농원에서 생산하는 체리가 얼마나 크냐 하면 비주얼이 장난이 아닙니다. 거의 이마타입니다. 사이즈 자체가 엄청 크죠. 이런 체리를 저희들이 상품으로 해갖고 저희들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체리가 지금 요거는 이제 거의 1차 생산해서 나간 것들이라서 지금 조금 달려 있는 거고요. 약간 조생에 가까운 것들은 벌써 이렇게 출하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비가림 하우스에 들어와 있는 체리들도 사이즈가 다마들이 엄청 큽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숙기가 들어와서 지금 판매 예정에 들어가고 있고요. 곧 다음 주면 이제 극조생은 아니고 약간 조생에 가까운 품종들을 지금 생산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엄청 크죠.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브룩스라는 품종인데 보면 숙기가 이제 곧 들어왔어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좋죠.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저희 영주 체리에서 지금 생산하는 체리들이 사이즈가 보면 엄청 크고 장난 아닙니다. 사이즈 자체가. 이런 체리를 드셔보시면 정말 맛나겠죠? 모든 나무들이 보면 전체적으로 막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체리들이 엄청 열려 있죠. 힘들게 생산해서 외국 체리보다 알도 굵고 훨씬 먹음직스럽고 육즙이나 이런 게 과즙이 엄청 풍부하고 괜찮습니다. 체리들이 열린 양 보면 엄청나게 열려 있죠. 지금 체리 판매 이제 숙기가 들어와서 체리 판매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체리 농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